안녕하십니까. 이래투자연구소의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코로나가 확산되는 환경에서도 주식시장을 달구고 있는 이차전지 테마주 아홉 종목들을 분석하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종목의 적정주가 비교 분석 자료를 잘 활용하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차전지 테마주 관련 아홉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코프로, 엠케이전자, 한화솔루션, 후성, SK머티리얼즈, 포스코케미칼, 엘앤에프, SK이노베이션, Ak홀딩스 등입니다. 먼저 이들 종목을 세계적 투자가들이 활용한다는 주요 투자 지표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표를 보면 주당 순이익인 이피에스를 주당 순자산인 비피에스로 나눈 투자 수익률 개념의 지표는 에코프로와 한화솔루션, 에스케이머티리얼즈가 돋보입니다. 그러나 페그 지표로 비교해보면 단연 에코프로와 한화솔루션이 두드러지게 좋습니다. 엠케이전자는 평범한 수준입니다. 그 외의 종목은 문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프 공식에 의한 값도 합리적인 수준은 에코프로, 엠케이전자, 한화솔루션 세 종목입니다. 마법식이나 이비, 에비타다 등의 지표에서는 에코프로, 엠케이전자, 한화솔루션, SK머티리얼즈, 포스코케미칼 정도가 봐줄만 하는 수준입니다. 이제 이 종목들을 이래투자연구소의 적정주가 평가 모형으로 추정해 보았습니다. 이 결과표에서 보듯이 가치 관점과 성장 관점에서 동시에 상승 여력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엠케이전자, 에코프로, 한화솔루션 세 종목밖에 없었습니다. 후성은 성장 관점에서 상승 여력이 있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주요 투자지표 분석에서 나온 대로 투자지표 평가가 좋은 기업이 역시 적정주가 평가에서도 상승 여력을 보유한 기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투자를 결정할 때 앞에서 설명한 주요 투자 지표와 적정주가 평가 결과를 기초로 하면 변동성이 심한 현재와 같은 주식시장에서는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선택된 종목을 중심으로 차트 분석에 들어가서 최종 투자 종목을 결정하고 투자 타이밍을 잡는다면 더욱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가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 엠케이전자, 에코프로, 한화솔루션 세 종목을 관심 종목에 둘 수 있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여기서 제시하는 적정주가 평가는 모델에 의한 추정치에 의한 것이므로 이래투자연구소가 이러한 미래 가격을 보장하지는 못합니다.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니 다른 자료도 참고하시어 성공적 투자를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관심 종목으로 파악된 세 종목의 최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를 보면 지난 구월 칠일 오만 오천 원대의 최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으며 사만 오천 원 전후의 저항대에 머무르다 최근 이를 벗어나는 형국입니다. 주요 분석기관의 전망을 잠시 인용하면 에코프로는 글로벌 가점체제인 엔씨에이 양극재 시장에서 스미토모 메탈 마이닝에 이어 세계 이 위의 capa를 보유하고 있으며 시장 지배력을 확대하고 있고 대기오염 방지 시설 등에 대한 수요 확대, 수익성 역시 원가 절감 등으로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는 것을 볼 때 투자 유망, 유망 종목이 아닌가 합니다. 엠케이전자는 지난 팔월에 최고가 만 이천구백 원을 찍은 이후에 조정을 받으며 현재 주가 수준에서 저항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에서 본 대로 현재 주가는 과소평가된 것으로 분석되고 유수 전망기관의 자료를 보더라도 엠케이전자는 세계 본딩 와이어 시장에서 일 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솔더볼 시장에서도 삼 위의 점유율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지는데 세계 최고 기술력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국내외 반도체 업체들의 신규 증설 및 투자 설비 투자가 기대되며 이차전지 관련 사업 확대 등으로 외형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음을 볼 때 투자 유망 종목으로 판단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솔루션도 십일월 십일 오만 사천 원 최고가를 찍은 이후 조정을 받고 있으며 사만 오천 원 전후의 저항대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전문기관의 평가대로 원료 사업 부분의 단가 인상에 따른 마진율 향상 및 원가율 개선 등을 이어가 수익성 향상이 기대되므로 앞으로의 전망이 양호한 기업으로 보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이래투자연구소에서 분석한 이러한 자료는 다른 전문기, 이러한 자, 자료뿐만 아니라 다른 전문기관의 분석 자료를 활용하셔서 투자자 본인의 책임하에 성공적 투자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